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버추얼프로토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추얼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사월 달에 제가 본격적으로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 조금씩 조금씩 가격이 상승할 것이기 때문에 일단 구매하고 좀 지켜보자라고 설명드렸죠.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 분들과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를 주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도 여유로운 수익 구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시청하신 여러분들 아무래도 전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이런 시기에 고래들이 대량 매집, 대량으로 매집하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할 만한 그런 슈팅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 제작을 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저한테 문의를 주셨던 분들에게 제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제공해드리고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갈 수 있게 어떻게 도움드리고 있는지 자료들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 주셨던 분들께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유월 이일 어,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 주셨던 분께서 급등 종목 한 번만 추천 부탁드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수익 볼 수 있는 급등 종목 추천드립니다. 현재 미버스 코인 삼 점 육 원 부근이 강력한 매수 타점으로 포착이 되었습니다. 초기 거래량 유입과 기술적 지지선 확인, 그리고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드렸고요. 매수 타점은 삼 점 육 원 추천드렸습니다. 목표가는 이십육 원, 거의 꼭대기에 목표가 근접하게 제가 추천드렸다라는 거죠. 이후 눌림 조정 시 십오 원의 재매수 전략, 그러니까 다시 떨어질 것을 예견하고 있었고요. 다시 한번 아래에서 잡아가면 된다라고 정확하게 안내드렸습니다. 정확하게 백 퍼센트 적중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추세 전환 직전 구간으로 판단이 되고요. 타이밍 놓치지 마세요 라고 전달드렸습니다. 미버스뿐만이 아니라 다른 급등 유망 종목들도 제가 실시간 타점과 매도 전략까지 안내해드리는 전용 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일공 이구이육 일삼칠육 번으로 문자 한 통이면 끝입니다. 백 퍼센트 전부 다 무료고요. 이백 퍼센트 손실 계좌 복구를 제가 보장해드리고 있습니다. 천 퍼센트, 그러니까 열 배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소스 항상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손실 보고 있는 계좌를 흑자 전환할 수 있는 디테일한 플랜 또한 마련해드리고 있습니다. 상장 전 내부 입수 호재 캘린더와 매집 좌표, 그러니까 신규 상장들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몇 월 며칠에 언제 어떤 거래소에 신규 상장이 되고 이 코인은 매수를 해야 되고 말아야 되고 언제 매수해서 언제 팔면 되고 이런 타점까지 상장 발표가 나기 전부터 제가 전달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진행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일 선착순 오십 분께는 무료 브이아이피 파일 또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폭락 시 울리는 시세 레이더 봇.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버스 코인을 그 매수를 했어요. 그런데 예기치 않게 엄청나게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알림이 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하고 있을 때, 거래소를 보고 있지 않을 때도 이런 알림 봇을 운영을 함으로써 즉각적인 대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신청해 주시게 되면 교육 자료와 극비 정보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